안녕하십니까. 진흥테크 박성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취급 중인 이태리 Nitty Gritty사의 전해연마기를 소개를 드리면서 과연 전해연마를 하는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전해연마란 무엇일까요? 챗지피티에게 전해연마란 무엇인지 물어보면 금속 표면을 화학적 전기적 반응을 통해 미세하게 제거하여 표면을 평탄화하고 광택을 향상시키는 표면 처리 방법, 그리고 주로 스테인리스강, 티타늄, 알루미늄 등의 금속에 사용되며 특히 스테인리스강의 경우 크롬 산화막을 더욱 두텁게 만들어 내식성이 크게 개선됨 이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저희가 집중해야 할 부분은 바로 스테인리스강, 다시 말해 서스 소재의 전해연마에 대한 것입니다. 대부분이 알고는 계시겠지만 전해연마는 서스 용접 이후에 표면에 발생하는 손상, 즉 용접 그을음을 단순히 닦아내는 공정은 아닙니다. 스테인리스강은 스스로가 크롬을 함유하고 있어서 소재 표면의 크롬 성분이 산소와 만나 크롬 산화막을 형성하고 이 막이 이 금속의 부식 저항성을 높이는 원리를 가진 소재입니다. 그런데 이 스테인리스 강이 용접 또는 기타 가공 공정을 거치고 나면 크롬 산화막이 손상을 입고 그 손상된 부위의 부식 저항성이 크게 떨어지게 되고, 이 떨어진 부식 저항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바로 산처리를 통해 부동태화라는 공정이 필요한 겁니다. 이 부동태화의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오늘의 핵심인 전해연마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이 부동태화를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전해연마 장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시간이고요. 단순히 전해연마만 해서는 과연 부동태화가 제대로 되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를 확인할 수 있는 테스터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전해연마 장비입니다. 두 가지 모델을 갖고 나왔고요. 왼쪽이 크리녹스 이코 모델이고요. 오른쪽이 크리녹스 프로 모델입니다. 이코는 보시다시피 portable하게 들고 다니면서 작업을 할 수 있게 경량화된 모델이고요. 이 토치 부분에 전해연마액을 공급해주는 튜브가 달려있는 형태입니다. 프로는 내부에 전해연마액의 탱크가 내장이 되어 있고 이코에서 사용되는 미니 토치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메인 토치 상단에는 진공청소기와 같은 석션 기능이 있어서 작업 시 발생하는 흄을 작업자가 직접 흡입하는 상황을 방지하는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세부적인 특징은 저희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상세 스펙을 확인해 주시거나 아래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고요. 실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편은 이렇게 용접이 되어 있는 파이프를 준비를 했고요. 현재 이 파이프가 전해연마를 통해서 어떻게 변하는지를 두 가지 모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해연마를 마쳤고요. 전해연마를 하기 전과 후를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변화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연 전해연마를 통해서 부동태화가 이루어졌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텐데요. 이 검사를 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Nitty Gritty사의 부동태화 테스터기 PageTest Plus 모델을 사용을 할 것입니다. 이 테스터로 연마 부위를 측정을 했을 때 플러스 값이 측정이 되면 부동태화가 이루어진 것이고요. 마이너스 값이 측정이 되면 크롬 산화막이 손상되었다고 판단하는 것인데요. 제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 것인데 정확한 측정값을 얻기 위해서는 하루 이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제 미리 전해연마를 해놓은 이 파이프를 가지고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 연마와 부동태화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공유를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됨을 잊지 마시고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